반갑습니다. 수요일 잘 시작하셨습니까? 예, 저는 서울에 갔다가 <laughs> 잘 내려왔습니다. 사람은 똑같은데 이제 배경은 익숙한 배경으로 돌아왔죠. 사실 지금 이제 그 수요일 날 이제 자정이 조금 넘은, 그러니까 이제 막 수요일 이제 새벽이 시작된 거죠. <laughs> 사실 이제 어제는 뭐 이렇게 앉아서 좀 말씀 묵상할 시간이 많이 없고, 어제는 오히려 조금 이렇게 걸으면서 생각도 좀 정리하고, 찬양도 들으면서 이렇게 조금 마음도 정리하고 한 해 사역도 뒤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. 제가 이제 걸으면서 잠깐 좋은 데 갔다 왔는데 영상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. 어딘지는 아시겠죠? 여기 이제 서울 남산타워인데 진짜 아직 이제 우리 동네는 아직 가을이 좀 덜 온 것 같은데 확실히 위쪽은 이제 가을이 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조금 산책도 하면서 조금 한 해 사역도 돌아보면서 이렇게 찬양도 들었는데, 오늘 딱 기도할 때 들을 찬양이긴 한데 이전에도 알던 찬양인데 마커스 앨범에 있는 깊어진 삶을 주께라는 찬양인데 유난히 이렇게 가사가 많이 와닿았어요. 은혜로 날 보듬으시고 사랑으로 품어주셔도 내 마음 한 자락도 지키지 못하는 이 모습 부끄럽습니다. 따스한 곁을 내어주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. 표현 못할 긍휼로 나를 붙드시는 주 이름만 바라봅니다. 매일 마주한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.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 의지하며 오늘을 건네. 주의 신실한 소망을 깊이 담으며 예수의 풍요를 채워가네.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. 아멘. 제 마음에 크게 와닿았던 부분은 은혜로 날 보듬으시고 사랑으로 품어주셔도 내 마음 한 자락도 지키지 못하는 이 모습 부끄럽습니다. 라고 찬양이 고백이 시작될 때, 아, 진짜 하나님의 풍요한 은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 한 자락 지키지 못한 제가 참 많이 부끄러웠고, 한 해 사역을 돌아보니까 또 제 개인의 영적인 부분도 그렇고, 그랬는데 마지막 고백이 주의 신실한 소망을 깊이 담으며 주 예수의 풍요를 채워가네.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이것들을 겪어가면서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고 싶다는 이 고백이 참 마음에 와닿았습니다. 그래서 좋은 가을 날씨 속에서 이렇게 걸으면서 또 사실 내년도 좀 구상도 하고 올해도 돌아보는 시간들을 가졌는데 여러분 삶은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말씀 생각났거든요.
오늘은 에베소서 아니고요. <laughs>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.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. 아멘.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 안에서 제가 한 해 잘 살아갔는지, 또 우리 공동체는 그랬는지, 그렇지 못했다면 내년에는 꼭 그랬으면 좋겠다. 그래서 이제 어떻게 교인들과 함께 이 숙제를 풀어갈 것인가, 이런 고민들을 하고 왔습니다. 지금 우리의 삶이 좀 깊지 못하고 하나님께 주신 은혜에 비해서 풍성한 것들을 드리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또 우리의 삶을 잘 돌아보면서 하나님 주신 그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리스도라는 그 지식 안에서 그분의 은혜 안에서 자라갈 저와 여러분의 또 우리 공동체의 모습을, 또 여러분이 속하신 공동체의 모습을 기대하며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또 서울에서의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. 오늘 또 그래서 기도 제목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하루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며 예수님 안에서 날마다 자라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까 얘기 드린 깊어진 삶을 주께라는 마커스 찬양 들으면서 이 기도 제목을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
은혜로 날 보듬으시고 사랑으로 품어주셔도 내 마음 한 자락도 지키지 못하는 이 모습 부끄럽습니다. 따스한 곁을 내어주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. 표현 못할 긍휼로 나를 붙드시는 주 이름만 바라봅니다. 매일 마주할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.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 의지하며 오늘을 걷네.
주의 신실한 소망을 깊이 담으며 주 예수의 풍요를 채워가네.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.
좋으신 주님, 주님의 그 풍성한 사랑을 찬양합니다. 날마다 주 안에서 자라가게 하시고 깊어진 우리의 삶을 주께 드리는 자가 되기를 소원하오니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예, 여러분 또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 주님 안에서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축복합니다.